네, 푸른 하늘에 흰 구름, 오산, 오산 봉우리 사성암이 있는 곳이죠. 유명한 사성암이 있는 곳을 지나고 있습니다. 지금 구례군청을 지나서 구례구역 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지리산 피아골을 벗어나서 구례를 벗어납니다. 구례와 순천의 경계 지점인 네, 구례구역까지 지금 가고 있습니다. 이 섬진강 다리를 건너면 이제 구례구역이 되겠는데요. 에, 명칭은 구례구역이지만 행정구역상 순천으로 들어갑니다. 전라남도 순천으로 들어가는 이름은 구례구, 예, 구례구역의 앞에 보이죠. 지금 섬진강 다리를 건너고 있습니다. 자, 구례구역과 구례구역에서 불과 한 오 분 거리에 있는 조그마한 농가주택이 하나 나와 있어서 그 집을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이게 저렴한 집을 찾으시는 분들에게는 아주 좋은 선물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구례구역에서 이제 황전 아이씨 방면으로 유턴을 합니다. 교통편은 이제 구례구역이 여기가 케이티엑스가 들어옵니다. 케이티엑스가 멈추는 곳이기 때문에 교통편은 아주 좋습니다. 바로 집 주변에 황전 아이씨 인터체인지가 있고요. 구례구, 구례터미널, 구례 저 시내까지는, 읍내까지는 어, 불과 뭐 한 십 분, 차량으로 한 십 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행정구역상 순천이긴 합니다만 생활 편의상 구례가 더 가깝습니다. 순천으로 장 보러 다니는 것보다는 구례 쪽으로 장을 보러 다니고 있습니다. 자, 오늘 그 섬진강을 끼고 그 다음에 그 섬진강 지류, 이 하천이 선변천이 아주 또 좋은 그런 마을입니다. 잠시 뒤에 마을 쪽에서 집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구례구역에서 불과 뭐 자동차로 일 분도 안 되는 거리에 황전 아이씨가 있습니다. 인터체인지입니다. 자, 이곳이 이제 황전 아이씨입니다. 황전 아이씨로 들어가는 곳이고요. 자, 황전 아이씨에서 가까운 거리에 위치한 마을입니다. 네, 구례구역에서 이곳 황전 아이씨를 지나서 회룡리 대치리 방향으로 들어갑니다. 곧장 가면 광양 순천으로 가는 방면이고요. 자, 이곳에서 대치리 방향으로 들어갑니다. 굴다리를 지나서 마을로 향합니다. 네, 금평마을을 지나서 선변마을입니다.
네, 마을 버스 정류장이 있죠. 선변 버스 정류장이 있고요. 자, 마을 회관입니다. 동네 마을 회관이고요. 이곳에 차를 세우고 해당 집을 향해서 가보겠습니다. 자, 빨래터입니다. 마을. 이 수로에 동네 빨래터가 있습니다. 섬진강 지류에서 흘러들어오는 맑은 빨래터가 있습니다. 네, 계곡 빨래터를 지나서 해당 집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네, 바로 이 집입니다. 지금 대지가 구십이 평, 구십이 평의 집이고요. 에, 돌담이 오래된 세월의 흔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 집인데요. 시멘트 포장이 되어 있는데 이곳은 괜찮은데 이 가에 담가룬 풀이 아주 무성하게 자랐습니다. 자, 이 집이고요. 마당 한가운데 그 아궁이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뭐, 야, 뭐 백숙도 먹고 뭐 이제, 예? 고아 먹고 할 때 좋은 것 같습니다. 자, 이곳은 창고고요. 닭을 키웠던 것 같습니다. 이 닭장인 것 같고요. 아, 이쪽은 창고의 모습입니다. 자, 이렇게 스레트로 된, 에, 이쪽에 창고형 건물이 하나 있고요. 대지평수 구십이 평. 아, 지붕은 아, 스레트로 된 지붕이네요. 스레트로 된 지붕이라 이사 오시면은 이 순천 시청에 신청하셔가지고 스레트를 새로 교체를 하시든지 사용할 수 있는 데까지 사용하다가 교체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방을 한번 들어가서 찍어 보겠습니다. 아, 석가래 현재 상태입니다. 네, 그럼 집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아유, 마루 좋네요. 아, 마루가 옛날 시골, 시골 마루 그대로 모습입니다. 커다란 냉장고가 하나 있고요.
첫 번째 방의 모습입니다. 지금 전기가 나간 상태라 아마 살지 않아서 전기가 지금 차단이 된 상태인 것 같습니다. 전기불이 들어오지 않습니다. 좀 촬영하는데 다소 좀 어두운 조명 상태가 어두워서 제대로 촬영이 될지 모르겠습니다. 이곳은 주방입니다. 주방 공간이고요. 이쪽으로 나가면 무엇이 있나요? 김치냉장고도 있고 다용도실 창고인데 너무 지금 화면이 어둡습니다. 전기가 차단이 된 상태라 어둡습니다. 양해하시고 봐주셔야 할 것 같습니다. 네, 주방 공간은 널찍합니다. 아, 이쪽은 이제 화장실이네요. 네, 화장실 겸 세탁실이 같이 있습니다. 화장실 공간이고요. 주방 공간 옆에 화장실 공간이 있습니다. 자, 첫 번째 주방 공간의 모습이었고요. 네, 두 번째 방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이곳이 안방이네요. 장롱이 있고 불이 안 들어온 관계로 방문을 열어놓고 햇볕 조명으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안방이 장롱 놔두고도 한 서너 명이 잘 수 있는 공간입니다. 네, 별채 아마 창고 건물이고, 자, 이쪽 옆으로도 아, 공간이 다용도 창고 공간입니다. 공간이 넓습니다. 집 뒤로 가마솥이 두 개 걸려져 있네요. 가마솥이 걸려져 있는 걸로 봐서 아궁이 떼는 부들방인 것 같습니다. 나무, 나무를 저장해 놓은 모습입니다. 집 뒤의 모습이고요. 집 뒤에 가스통이 놓여져 있고, 아, 보일러실이 옆에 있네요. 굴뚝이고요. 집 뒤도 이제 풀밭입니다. 장독대 모습이고요. 장독대 옆으로는 수도가가 있습니다. 네, 이 수도가에 이 나가는 하수물이, 수돗물이 옆집, 옆집으로 이제 화단으로 빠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들어오시는 분이 이 수도의 이 배수를 이 담 이쪽 안쪽으로 하기를 지금 원하고 있습니다. 이쪽에 마찬가지로 예, 빗물이 떨어지는 이 빗물이, 네, 빗물이 이쪽으로 해서 이제 옆집으로 빠진다고 합니다. 이 우수 빗물, 빗물이 빠지는 이 배수를 옆집으로 하지 말고 이 공사를 이쪽으로 파서 배관을 묻어 가지고 이 수도가 쪽 이 배관을 해서 이 담을, 담을 따라서 이쪽 대문 쪽으로 나가길 원하고 있습니다.
네, 이웃집으로 지금 배수가 되고 있는 관계로 불편하시다고 하니까 아, 담 안쪽으로 배수를 다시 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참고하셔가지고 자세한 사항들은 집주인과 잘 상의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지리산 알까기 도사는 단순 정보 제공만 하고 있습니다. 구체적인 사항은 직접 현장을 방문하시고 주인분과 상의하고 귀농귀촌 지원에 관한 정보는 관련 지자체에다가 전화나 혹은 또 직접 방문해서 정확하게 알아보시고 최종 결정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본인의 최종 결정 후 일어나는 문제는 본인의 책임임을 알려드립니다. 그러므로 반드시 구체적인 사항은 본인이 직접 확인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언제나 지리산권 관광 활성화와 인구 유입을 위하여 안전하서나 항상 노력하고 있는 지리산 알까기 도사입니다. 지리산권 근처에 사시는 구독자분들 혹은 처음 보는 시청자분들께서 귀농귀촌의 한 달살이, 일 년살이 또는 매매나 임대, 뭐 빈집에 대한 어, 수리를 해서 무료나 싸게 살 수 있는 그러한 곳이 있으면은 알까기 도사에게 연락을 주십시오. 성심성의껏 촬영을 해서 방송해 드리겠습니다. 물론 알까기 도사는 소개료와 수수료를 일체 받지 않습니다. 대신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 주십시오. 응원의 댓글까지 보내주시면 더욱더 고맙고요. 뭐 계약되신 분 막걸리 한 잔 사주시면 막걸리는 감사히 얻어먹겠습니다. 자, 이상 지리산 알까기 도사였습니다.